내가 많이 서운허당께. 나 닭인디 또 왔당께. 쩌번에 분명히 암때나 시끄럽게 울어서 미안하다고 사과했는디 반응이 여간 서운하더라고. 좋아요도 밸라없고 구독도 안 해주고 싸디산 중닭 사료 선물 같은 것도 한 탱이도 안 주고 내 가슴이 눈물로 파도를 처분당께. 혹시나 조회수 안 나왔던 것이 시청자들이 머리가 나빠서 이해가 안 가서 그랬나 하고 다시 설명한당께. 요새는 가로등이 번쩍번쩍하고 간판이 환하니께 내가 해 떴는 줄 알고 울었는데 사람들은 속도 모르고 닭이 또 미쳤나? 시끄럽다, 잠 좀 자자, 주댕이를 꼬매분다 그라대. 살살여. 나도 상처받는다. 감정이란 것이 있단께. 사료 묵고 우는 것이 내 본능인디 그걸 참으라 커먼 고거이 말이여 방구여. 그라고 나도 노력은 혀. 눈 감고 귀 막고 울음 참아보는디 그게 말처럼 쉽지 않단께. 아따 인자 헐말 다 했으니께 포도씨 쓰겄네. 개안하고. 이거 뒤끝 아니여. 구독 좋아요는 의리.